누난 내 여자니까 뭐 결혼하자, 뭐 사장님한테 형이라고 부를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호랑나비 춤추면서 막 부딪히고, 뭐 너 누구 누구 아는가 뭐 이래서 막 이렇게 싸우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죠. 여러분 이런 분도 있죠. 술 먹고. 네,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법의학교실의 유성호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저희가 이제 알코올에 대해서 대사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술은 유전이다. 술은 뭐라 그럴까? 개인적 차이가 너무 크다. 태어날 때부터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은 무슨 말씀을 드릴 거냐? 나는 순수형인 것 같다. 술을 먹어도 되는 체형이다. 그러면 얼마나 술을 먹어야 될까요? 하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어요. 얼마나 술을 먹어야 될까요? 그러면 제가 법의학 하니까 얼마만큼 먹으면 죽을까요? 뭐 이거부터 할까요? 우리가 사실은 술을 먹으면 죽느냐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술로 이제 폐해가 있는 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급성 중독과 만성 중독. 우리가 너 알코올 중독이냐 할 때 그 알코올 중독은 만성 중독을 얘기해요. 근데 이제 급성 중독은 그러면 술을 한꺼번에 평소에 이제 술을 그렇게 많이 안 마셨는데 술을 마셔서 죽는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습니까? 하고 여쭤보면 첫 번째가 사고예요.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죠. 술을 많이 드셔갖고 대기업에 다니신 분이 아파트에 들어왔는데 그날 너무 추웠는데 대리운전 기사가 데려다 줬고 문 밖에 나왔는데 집에 못 들어와서 그 바깥에 있다가 돌아가셨다. 이런 경우는 너무 많습니다. 작년에 제가 부검했던 것 중에서도 어떤 분이 술이 너무 취해갖고 경찰관 분이 집 앞까지 데려다 줬어요. 그래서 그 집은 2층 계단으로 올라가기만 하면 톡톡 두들기면 이제 누가 열어줄 기세예요. 근데 그 계단에서 계단까지 데려다 줬어요. 경찰관 분 두 분이. 근데 그분이 거기서 앉아서 그냥 자다가 돌아가셨어요. 근데 문제는 동사였어요. 알코올이 너무 많이 먹어서. 근데 알코올이라는 것 때문에 동사가 같이 오기 쉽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그 경찰관 분은 직위해제돼갖고 아마 기사로 보신 분도 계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아니 왜 경찰관이 무슨 죄냐, 집 앞까지 데려다 줬는데. 근데 또 그게 그렇지 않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부검한 제가 경찰관분들 너무 죄송해갖고 좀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는데, 술을 많이 먹어서 사고가 많이 납니다. 교통사고, 음주운전 사고 이런 게 첫 번째 원인이고요. 두 번째 원인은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하는 겁니다. 급성 알코올 중독은 혈중 알코올 농도가 얼마나 돼야 되는데 하고 물어보시면 지금 사실은 뭐 국과수나 이런 데서는 0.4% 혈중 알코올 농도 또는 0.36% 이런 기준을 쓰는데요. 실질적으로 최근 나온 논문을 모두 다 리뷰해 보면 0.15% 이상부터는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 가능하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퍼센트는 0.15가 넘으면 위험하다. 그럼 혈중 알코올 농도 0.15%는 얼마 정도인데요? 물어보시면 소주 2병 정도 마시면 0.15% 됩니다. 그러니까 소주 2병 마시고 누가 죽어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이게 사람 따라 어느 날은 술이 좀 잘 받는데 또 어느 날은 또 술이 잘 안 받는 날, 그런 날이 있어요. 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이렇게 높으면 사망하게 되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사람이 술에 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뇌에서 영향을 끼치는데 전전두엽이 영향을 끼칩니다. 전전두엽은 어떤 걸 담당하느냐? 이성을 담당해요. 그래서 이성이 마비되니까 해방감이 들고 사장님한테 형이라고 부를게요, 오빠라고 부를게요, 뭐 이런 원래 안 취하면 절대 할 얘기가 아닌 것들을 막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조금 더 먹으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마루엽으로 간다고 그랬죠? 이 두정엽은 뭐 하는 데냐면 여러 가지 기능을 하지만 저랑 이 물체와의 몸과 제 물체와의 관계를 규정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안 부딪히는 것도 어때요? 보고 뭐 두정엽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근데 술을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요? 조금 많이 먹다 보면 자꾸 젓가락 떨어뜨려요. 일어날 때 드르륵 부딪히기도 하고, 길거리를 지나다니다가 어깨가 툭 부딪혀서 서로 뭐 너 누구 누구 아는가 뭐 이래서 막 싸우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죠. 그러다가 옆에 측두엽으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 양쪽 관자엽이라고 부르는데 측두엽으로 가게 되면 여기는 말하는 거랑 듣는 데를 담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말이 꼬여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듣는 게 귀가 잘 안 들려요. 그러니까 목소리가 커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술집 가보면 어떻습니까? 엄청 시끄러워서 음악을 틀어놔요. 그리고 여러분 뭐 저기 유명한 냉면집 같은 데 가면 할아버지 분들 막 수육시켜놓고 막 소주 드시면서 어때요? 내가 말이야! 막 이러면서 막 큰 소리를 본인의 인생을 거의 다 말씀하시는 게 다 들리잖아요. 왜 그럴까요? 그분들이 원래 노인이 되면 노인성 난청으로 귀가 잘 안 들려서 목소리가 좀 커져요. 그래서 할아버지도 왜 이렇게 목소리가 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그게 원래 그 할아버지가 무슨 매너가 없어서가 아니라 귀가 잘 안 들려서 그런 것도 있고, 또 어때요? 술을 드시면 더 안 들려요. 그러니까 목소리가 점점 커지는 거야. 그러니까 점점 어떻게 돼요? 그러다가 후두엽으로 가면 후두엽은 뭐 하는지 아세요 혹시? 보는 겁니다. 그래서 보는 게 사물이 왜곡되고 막 이렇게 보이게 돼요. 그러다 더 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소뇌로 갑니다. 소뇌는 뇌 바로 뒤에 있는데 작은 뇌니까 소뇌겠죠? 그거는 여러 가지 기능을 하지만 특히 밸런스, 이렇게 똑바로 걷는 거. 그래서 정말 만취하면 사람들이 어떻게 돼요? 막 호랑나비 춤추면서 막 이렇게 비틀비틀 거리잖아요. 그게 바로 정말 만취한 거예요. 근데 거기서 더 만취하면 어떻게 될까요?
더 만취하면 뇌간이라고 뇌줄기라는 곳이 있습니다. 간자가 줄기 간자라 한자어로 뇌간, 또 우리나라 말로 조금 풀었으면 뇌줄기, 또 영어로는 brainstem. 이 brainstem이 여기 뒤에 있는데 여기에 이름도 어려운 medulla oblongata, 숨뇌라는 곳이 있어요. 숨뇌. 이 숨뇌가 마비가 되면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러면 호흡이 이상해져요. 원래 술 먹으면 코 골죠. 왜 골까요? 술은 혈관을 확장시켜요. 이 혈관이 이렇게 확장되기 때문에 부어요, 점막이. 그러니까 입안이 뚱뚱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원래 코 안 골던 분도 술 먹으면 막 코 고는 이유가 여기 기도가 좁아져서 그래요. 아 하면 입안이. 근데 거기다 아주 만취하면 어떻게 돼요? 숨뇌까지 영향을 끼치면 호흡을 관장하는 숨뇌가 영향을 받으면, 여러분 이런 분도 있죠. 술 먹고 이렇게 이게 이제 그 뭐라 그럴까요? 이러면 옆에 자고 있던 배우자가 죽었나 하고 이렇게 막 보고 있다가 숨 쉬는구나 그러는데 이게 되게 위험한 호흡법이에요. 부정맥이 생길 수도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그래서 이렇게 숨을 쉰다? 이거 벌써 정말 만취해서 숨뇌까지 영향을 끼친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뇌라는 게 만취가 되면 뭐에 영향을 끼친다? 뭐 많이 끼치죠. 행동. 누난 내 여자니까 뭐 결혼하자, 뭐 사장님한테 형이라고 부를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부딪히고 또 말소리가 커지고 발음이 꼬이고 그다음 비틀거리고 땅이 올라오고 뭐 그러다가 호흡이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사망은 왜 하겠습니까? 네, 호흡이 이상해서 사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몇 퍼센트? 이제 전통적으로는 0.4%인 줄 알았어요. 혈중 알코올 농도가. 근데 0.3%로 36%로 내려가고 또 0.3%라는 의견이 또 나오고 최근에는 0.15가 넘고 컨디션이 안 좋아서 다른 원인을 배제할 수 있으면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할 수 있다. 0.15면 불과 소주 2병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술은 뭐다? 술은 좀 조심해서 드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술로 죽는 요인이 첫 번째가 뭐라고 그랬죠? 사고사. 두 번째는 뭐예요? 급성 알코올 중독. 세 번째는 술 때문에 생긴 질병 때문에 사망하는 건데 이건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워낙 많은 질병이 생기니까 장기적으로 먹으면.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그러면 얼마만큼 먹어야 되냐? 혈중 알코올 농도에 따른 반응이 교과서에 잘 실려 있습니다. 우선 소주를 한 2잔 이하로 마시면 그냥 증상이 없거나 기분이 좋아요. 살짝. 왜냐하면 전전두엽이 살짝 우리 해방, 이제 긴장되었던 오늘의 하루를 풀어주는 거야. 맥주 한 반 캔에서 한 캔 사이, 소주 한 2잔에서 3잔, 2잔 정도. 근데 이거보다 조금 더 많이 마시면 거의 한 반병 이상 마시게 되면 억제감 해소 0.5에서 0.05에서 0.1%까지 가게 되면 자신감 과잉, 주의력 감퇴, 음주운전 사고가 다발하게 됩니다.
그러다 0.10이 넘어가게 되면 이때부터 만취예요, 사실은. 정서가 불안정, 쉽게 흥분, 판단력, 기억력 감퇴, 졸림, 반사작용 지연. 그러니까 막 감정이 불안정해져요. 그래서 막 우는 분도 계시죠, 막. 막 우는 분도 있고 신세한탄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그러다가 0.15가 넘으면, 제가 0.15 넘으면 조금 이제는 어느 논문에서는 0.15만 넘으면 그래서 사망하면 이거를 급성 알코올 중독, 물론 지금은 0.30으로 아직까지는 되어 있는데요. 0.15도 넘으면 그렇다고 했는데 0.15가 넘으면 언어 불명료, 지남력 소실, 어디가 어딘지, 이거 소주 2병 이상 마신 거야. 그러니까 2병까지는 뭐 0.15% 정도 나오는데 2병을 초과해서 한 3병 마셨다? 그러면 0.2 정도 나옵니다. 하나당 0.07에서 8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혼미해지고 현저한 그 의식 소실이 점점 점점 생기면서 0.3이 넘으면 사망할 가능성이 아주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술을 얼마만큼 먹어야 돼요? 여러분 혹시 술을 얼마만큼 먹어야 되는지 국제적 기준이 있는 거 혹시 아세요? 미국의 국립알코올연구소의 기준으로 여러분 술을 많이 먹는 걸 뭐라고 그래요? 폭음이라고 하죠. 폭음의 기준이 있습니다. 폭음의 기준은 2시간 이내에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8% 이상이면 폭음이에요. 소주 한 병을 2시간 이내에 마시면 폭음입니다. 폭음이 되면 어떻게 될 건데? 뭐 괜찮던데 그러는데, 폭음이 되면 일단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하는 탈수소효소가 일을 잘 못해요. 너무 많이 들어온 거야. 그러면 남는 알데히드가 몸에 꽤 오래 살아남아요. 세포 파괴, 피부 파괴, 뭐 암 유발 요인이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건강에 안 좋다는 거예요. 미국의 국립알코올연구소에서는 이만큼만 마셔라. 네가 아무리 기분 좋아도, 이런 게 있습니다. 어떤 거냐? 남자는 4잔까지만 마셔라. 이렇게 얘기하면 또 여러분 뭐 짜박이 이렇게 소주를 글라스로 부어서 그거 4잔인가요? 막 이렇게 하는데 그런 거 아니고요. 소주잔으로 4잔이 폭음이 아닌, 여자는 당연히 그것보다 훨씬 적죠. 3잔 이하, 3잔 이하로 마셔야 된다. 이게 이제 뭐라 그럴까? 폭음을 막는 거예요. 잊지 마시고 뭐라고요? 폭음은 남자는 5잔 이상부터 폭음이에요.
그래서 4잔 이하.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야, 뭐 술 먹을 그게 아니다. 근데 이게 습관이에요. 습관이라 여러분들이 이거를 적당한 이 정도에서 먹고 내 간이 무리가 없고 또 내 뇌가 여러분 잘 모르시겠지만 6주 정도에서 8주 정도까지 한번 폭음을 하면 뇌가 심각해져요. 뇌에 알데히드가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그러니까 술 많이 먹으면 나중에 나이 들어서 여러 가지 질병이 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말씀드릴 건데, 그런 것들이 일어나지 않게 폭음을 조금 자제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지금 기준을 말한 거예요. 자, 뭐라고요? 폭음의 기준은 미국 국립알코올연구소에 따른 기준은 2시간 이내에 0.08%예요. 그렇게 하니까 어려우니까 남자는 5잔 이상 마신 거, 그 잔으로. 맥주도 5잔에 270ml 잔. 4잔까지는 뭐 폭음이라고 얘기하기 애매해. 여자는요, 술꾼 도시 여자 보면 막 잘 마시는데 그렇게 마시면 큰일 나요, 여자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여자가 왜 남자보다 술을 못 먹는지 지난 시간에. 그래서 여자는 이건 제가 성차별하는 게 아니라 국제 기준이 그래요. 여자는 몇 잔? 3잔까지. 3잔까지. 자, 그러면 적절한 음주는 뭐라 있느냐? 적절한 음주라는 게 있습니다. 놀랍게. 왜냐하면 적절한 음주를 얘기할 때 우리가 아세트알데히드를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알데히드를 분해하는 효소가 사실은 굉장히 좀 의미 있는 효소예요. 이게 여러분 지난 시간에 얘기했지만 우리 몸에 노년이 돼서 노인 냄새라고 부르는 게 너네놀이라고 부르는 것도 그것도 알데히드라고 말씀드렸죠. 지방, 피부 지방이 산패해서 들기름처럼. 그러면 알데히드 탈수 효소가 있으면 이거 냄새 안 나겠네요. 약 개발 중에 있어요. 그리고 술 먹을 때 좀 이렇게 숙취가 좀 덜하게 할 때 가장 좋은 건 뭐겠어요? 이거를 먹어서 알데히드 탈수 효소가 몸에 많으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알데히드도 다 없어지고 산화물질도 많이 없앨 수 있으니까 건강에 좋은 거 아니냐? 연구 중에 있습니다. 아직 개발이 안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술을 조심해서 먹어야 되는데, 그러면 알데히드 탈수 효소도 적당히 깨우고 그 다음에 내 자신을 조금 기분 좋게도 하고 또 장기적으로 혈관이 확장된다고 그랬잖아요. 술 먹으면. 아까 혈관이 확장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혈관의 동맥경화도 좀 제거하고 이런 것들을 적당한 음주가 몇 잔이냐? 하루에 기억하세요. 그 잔으로 2잔입니다. 2잔 정도 마시면 딱 좋다. 사실 안 마시는 것보다 더 좋아요. 여러분 술 먹고 다음날 피부 좋아졌다고 느낀 적 있어요? 사실은 술이 아세트알데히드 관련, 알데히드 탈수효소와 관련되면서 이게 약간 자극을 하면서 뭐라 그럴까요? 조금 회춘의 느낌을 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많은 분들이 경험하시는 거예요.
J-curve effect라고 그래서 이게 딱 두 잔에서 세 잔, 네 잔 넘어가면 건강에 해가 돼요. 엄청나게. 근데 제로점은 안 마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 마시면 아무 뭐 좋을 것도 나쁠 것도 없이 그냥 내가 건강 관리하면 되는데 한 잔에서 두 잔 정도 마시면 딱 좋습니다. 한 잔이면 큰 이득은 없고 두 잔 정도가 혈관이라든지 아니면 몸에 알데하이드 탈수 효소가 조금 더 활성화되면서 적당한 나의 몸을 소위 말하는 약주의 개념인 거고요. 근데 두 잔 이상, 두 잔을 초과하게 되면 세 잔부터는 이건 이제 약주가 아니라 몸에 안 좋은 거죠. 근데 이게 사실은 어떤 분은 술을 너무 잘 마셔. 두 잔보다 더 마셔도 돼요, 사실은. 근데 이게 개인차가 이거를 일일이 정해줄 수가 없어요. 표준적으로 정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두 잔 정도 마시는 게 꼭 마시고 싶다면, 안 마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그런 분 계실 거예요. 술 안 짜마자 막 많은 분 있어요. 막 맥주에 소주 타는 분. 왜 그럴까요? 우선 제가 그랬죠. 술을 말면 한 12도, 10도에서 12도 되면 술 흡수가 너무 잘 돼요. 너무 독주, 뭐 발렌타인 뭐 17년, 20년 뭐 이런 거 먹으면 이게 너무 독주라서 혈관을 수축시켜갖고 흡수되는 속도가 오히려 늦어요. 독주인데도. 좀 느리게 올라가요. 근데 폭탄주라고 부르는 거는 탄산이 들어가 있어서 그 탄산이 또 빠르게 흡수가 됩니다. 거기에 플러스 또 뭐가 있어요? 예, 농도가 적절한 거야. 그러니까 소장에서 막 쭉쭉쭉쭉 들어가는 거야. 근데 왜 말까요? 그러면 앉자마자 많은 분 계시죠? 이게 갈망이에요. 딱 보자마자, 술을 보자마자 빨리 혈중 알코올 농도를 높이기 위한 이게 이제 중독의 시작인 거예요. 만성 중독에. 거기다가 어때요? 또 양이 점점 늡니다. 먹다 보면. 내가 옛날에는 한 잔, 두 잔밖에 못 먹었는데 점점 는다. 왜 그러냐? 이 술을 먹는 효소가, 술을 분해하는 효소가 알코올 탈수 효소가 있는데 얘네 말고 CYP2E1이라는 거와 catalase라는 효소가 있는데 얘네들이 도와주는 거야. 우리 주인이 그 술을 좋아하니까 내가 좀 도와줘야겠다 그러면서 막 술을 분해해 주는 거야. 근데 문제는 CYP2E1이라는 건 엄청난 산화 물질을 막 몸에 그냥 거의 투척하는 거야. 막. 그러니까 몸이 그렇게 술을 자주 마시는 분은 알코올 탈수 효소뿐만 아니라 CYP2E1과 catalase라는 효소가 둘 다 관여하는데 catalase와 CYP2E1은 엄청난 산화물질을 만드니까 몸이 빨리 늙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래 장사 없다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술은 만성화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두 잔 마셔라 그럼 좋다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지키시기가 어렵다면 안 드시는 것도 그냥 어쩌다 한번 내가 꼭 뭐 여러 비즈니스를 하기 때문에 좀 많이 마실 때가 폭음을 할 때가 있는데 어떻게 되나요? 그럼 반드시 4일 이상 쉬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너무 많이 폭음을 했으면 사실은 거의 한 달가량, 왜냐하면 뇌 알데히드의 농도가 떨어질 때까지 아까 말씀드렸지만 거의 8주까지 걸려요. 그러니까 사실은 근데 또 알데히드를 넣어주고 또 알데히드를 넣어주면 이게 뇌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보면 뭐라 그럴까요? 적절하게 조절. 내가 아무리 비즈니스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걸 좀 조절해야겠다. 그리고 내가 어느 날 꿀꺽 침을 삼키고 빨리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면 나는 일단 갈망이 생겼다. 알코올의 중독에, 만성 알코올 중독에 해당되는 갈망이라는 게 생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그렇다고 바로 알코올 중독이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내가 만성 알코올 중독의 기미가 있는지를 살펴보는 거를 좀 확인해 볼까요? 떨리는 마음으로. 우선 최근에는 이제 만성 알코올 중독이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요즘에는 알코올 사용 장애라고 그래요. 알코올을 사용하는데 문제가 있다. 뭐가 있느냐? 제가 한 11가지를 하나씩 읽어드릴게요. <clears throat> 여기 내가 해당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의도한 것보다 더 많이 또는 더 오래 음주한 적이 있다. 두 번째, 음주를 줄이거나 중단하고 싶었는데 또는 그러한 시도를 했는데 하지 못한 적이 한 번 넘게 있었다. 세 번째, 음주하는데 많은 시간을 소요하고 아프거나 다른 후유증이 있는가? 네 번째, 음주가 다른 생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음주에 대한 게 있었습니까? 다섯 번째, 음주 또는 음주로 인해 가정을 돌보는데 방해가 된 적이 있는지 또는 업무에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는지, 내가 술 먹어서, 또는 학교 생활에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는지 한 번이라도. 그러니까 뭐 술을 먹고 출근 안 한다든지 뭐 이런 걸 뜻하는 겁니다. 아니면 내가 엄마인데 술을 먹고 다음날 애들 밥을 안 챙겨줬다든지. 여섯 번째, 가족 또는 친구들과 문제를 일으켜서 싸우거나 아니면 뭐 아내가 너무 싫어요. 당장 이혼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근데도 또 음주를 했는가. 일곱 번째, 음주를 하기 위해서 자신에게 중요하거나 흥미롭거나 기쁨을 주는 활동을 포기하거나 줄인 적이 있는지. 여덟 번째, 음주 중 또는 음주 후에 다칠 가능성이 높은 상황. 예를 들어 수영, 뭐 운전이겠죠. 운전 우리나라. 그 다음에 이제 뭐 위험한 지역에서 막 8차선 대로를 걷기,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뭐 안전하지 못한 성관계 이런 것들을 한 적이 있는지. 예, 왜냐하면 안전하지 못한 성관계로 성병이라든지 이런 거, 또 가정 파탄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한 적이 있는지.
음주로 인해 우울하거나 불안하거나 다른 건강 문제가 심해지는 것 같더라도 또 음주한 적이 있는지, 또는 혹시 필름이 끊긴 적이 있는지. 예. 10번째, 원하는 효과를 위해서 더 많은 음주를 한 적이 있는지, 또 평소에 음주량이 이전보다 효과가 훨씬 덜했는지, 그러니까 술이 늘었는지를 말하는 거예요, 점점. 11번째, 알코올의 효과가 사라졌을 때 수면장애, 떨림, 안절부절, 메스꺼움, 발한, 심장이 두근거리는 거, 또 약간 몸이 경련이 일어나거나 이런 금단 증상이 있었는지, 이런 거예요. 이 11가지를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중에서 최소 2가지에 해당되면 알코올 사용장애입니다. 그래서 한 두세 가지 정도면 경증의 알코올 사용장애, 네다섯 가지면 중등도, 6가지 이상이다? 그러면 심각한 알코올 사용장애예요. 알코올 사용장애가 되면 뭐가 나쁘냐? 일단 건강을 해치고 주변과의 문제가 발생하고 기대여명을 살기가 어려워집니다. 건강한 기대여명을. 만약에 내가 경증이나 중등도라면 사실은 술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단주 또는 줄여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혹시 질문 있나요?
제가 블랙아웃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안전하게 집에는 가서 쓰러질 때.
귀소 본능이 있다.
예, 예.
네.
근데 그게 뇌에 어떤 작용을 하는 건지.
그러니까 이제 많이 착각하는 게 블랙아웃이 왔다라고 하면, 이게 사실 다음 주에 얘기할 건데, 블랙아웃이 왔다라고 그러면 정신이 없다라는 게 아니라 내가 그때는 판단을 하고 있는 거예요. 블랙아웃이라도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어때요? 내가 필름이 끊겼는데 다른 사람이 볼 땐 너 멀쩡했어. 그럼 그 사람이 판단 능력이 없냐? 있는 거야.
무의식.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다음 주에.